저희가 이제 둘이 해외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딱 육아휴직을 쓰면 저희 둘 다 같이 쓸 수가 있거든요.
네. 육아휴직.
그때밖에 해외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특히 또 한국에서 살아보면 되게 좋은 경험이지 않을까 싶어요.
아무것도 못할 텐데 친구 못 만나는데?
네, 아무것도 못해요.
아니 그게
굳이 근데 왜 떠나냐고.
왜 다 왜 그러겠어요? 주변에 있는 분들이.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.
네, 제 생각에는 애기 태어나면은 그냥 자잖아요, 애기는 처음에는.
아니, 누가 그래?
아, 안 자요?
앉아!
하루 종일 잔다고 들었는데.
누가 그래? 어디서 배웠어?
안 자요?
어디서 배웠어?
새벽 2시면요 여지없이 깹니다.
큰일 날 아빠네.
아, 그래요?
왜 다 울면서 모유수유 하겠냐고.
본인이 생각하는 거, 또 본인의 판단, 내지는 기준, 이루기 위해 했던 방식들, 이런 것들로 잘 되고 성공했다고 생각하고 계시거든요. 저도 그건 동의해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방식이 옳아예요. 내 생각이 옳아. 그래서 이 생각과 다른 거는 내가 설득을 해서 잘 알려줘야지. 이게 굉장히 강하세요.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거예요.